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 포켓몬고 10km짜리 알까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10km짜리 알 9개를 동시에 까기 위해서 2kg, 5kg짜리 알을 무지무지하게 많이 깠습니다. 자, 10kg짜리 알 드디어 9개를 모았네요. 제가 부화기에 동시에 놓고 동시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화장치 사용한다. 1개, 2개, 마지막 9개. 자, 9개를 모두 부화기에 넣었습니다. 제 10kg를 걸어서 동시에 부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운명의 시간. 물축제 하니까 뭐 라프라스 뜨겠죠? 라프라스 뜰 거라고 봅니다. 여기 낙성대 공원입니다. 이제부터 10km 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10km 알 깝니다. 자, 어라? 자, 과연 첫 번째 알. 하나, 둘, 셋. 오, 럭키. 럭키 괜찮네요, 럭키. 럭키 괜찮죠? 럭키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강하네. 에이씨. 다시 한번 어라. 자, 두 번째. 하나, 둘, 셋. 와, 글라이거 떴네, 이거. 글라이거 바로 박사한테 보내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 둘, 셋. 와, 수류탄 나왔네. 수류탄 바로 박사행. 수류탄 바로 박사행입니다. 네 번째. 제발 수류탄만 나오지 마라. 하나, 둘, 셋. 와, 수류탄 또 나왔네. 아, 바로 박사행이다, 이거. 제발 라프라스 떠라. 민용. 아, 민용 많은데 지금.
아, A급이네. 민용. 민용 또 나올 것 같은데. 라프라스 떴다. 라프라스. 라프라스. 라프라스 떴다. 라프라스 떴네요. 와, 대박. 톱 레벨이네. 물대포 눈보라네. 아, 아깝네. 아, 눈보라는 괜찮은데 물대포 나와봤네. 톱 레벨이니까 괜찮네. 어라. 하나, 둘, 셋. 오, 에버라스. 에버라스 괜찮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에버라스 또 나왔네. 사탕이 미리 여기 다 나와있네. 사탕이 192개니까. 원래 160개였는데 두 개 나오는 게 다 있네. 톱 레벨. 대단해. A급이네. 마지막인 것 같은데? 마지막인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라프라스 두 개 떴네. 대박. 라프라스 두 개 떴습니다. 라프라스가 두 개 떴네. 대박이네. 아, 이건 얼음숲결하고 하펌이네. 아까는 물대포랑 눈보라 나왔는데. 아, 아깝네, 이거. 톱 레벨. 끝났네요. 다 깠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깐 거. 대박인데요. 라프라스 두 개 떴습니다. 라프라스 두 개, 10kg짜리 알 9개 깠는데, 라프라스 두 개에다가 에버라스 두 개, 민용, 럭키까지 떴습니다. 대박입니다. 럭키 지금 바로 지나갑니다, 진화. 럭키 지나가겠습니다. 럭키 지나갑니다. 럭키 지금 두 번째 럭키. 과연 스킬이 막치기랑 매지컬 샤인이네. 아, 막치기랑 기술이 좀 애매하게 나왔네. 자, 에버라스 지나가겠습니다. 에버라스 데기라스로 진화갑니다.
대기라스 처음으로 등록됩니다. 예. 마기라스 제가 야생에서 잡았기 때문에 대기라스 처음입니다. 자, 마기라스 진화 갑니다. 마기라스 진화. 진화 갑니다. 제발. 제발. 제발 기술 베스트 떠야 되는데. 제발. 오! 스톤 엣지 떴네, 근데. 아이언테일의 스톤 엣지인데? 물기 스톤 엣지죠? 아, 597. 지나갑니다. 자, 제발. 제발. 제발 이번에 베스트 뜨길 바란다. 졸업 좀 하자. 제발 졸업 좀 하자. 드태 역린 떠야 되는데. 망나뇽 드태 역린. 드태 역린 떠야 됩니다. 드태 역린. 드태 역린 나와야 된다. 드태 역린 나와야 돼. 제발. 제발 드태 역린.